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어? 와, 인연 봐라 이거? 와, 이거 진짜 졸라 음탕하네. 아니 음탕하다 뭐야 되지? 음흉하네? 음탕한 것도 맞긴 해. 아, 왜 이러세요 진짜. 야, 좀 좀비들이 많다 여기. 가자 가자 가자. 어, 살았다. 자, 장전 좀. 폭탄! 아이고. 아, 저 스틱 핑거 한 대 쥐어박으면 죽을 것 같은데 저거. 가버렸? 어, 이 새끼 무빙 봐라? 오케이, 인정. 아, 씨! 야, 진짜 나 하나 잡으려고 좀비가 다섯 마리인데 나한테 세 마리 있다니 난 믿겨지지가 않아 지금. 어? 왜 여자한테 둘러싸이면 좋은 거 아님? 바로 바지 벗고 거침없이 흔들어버려! 나가. 살짝 그거 벽, 어우씨 죽을 뻔? 아니 나는 좀비 밀기 싫어가지고 천천히 쏘고 있는데 저기 아, 아파트 쪽에서 확 밀었어. 아, 뒤질 뻔했네. 뭐야 이거. 존나 깜짝 놀랐네. <laughs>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가버렸? 이모띠? 이러면 권총kill도 다 깼죠? 소총kill 하나 남았다. 가버렸? 어허. 아!
벌레야 좀 빨아줘. 벌레야 나중에 내 작품에 출연해주면 안 되냐? 제목 흑형 네 명과 밥 먹다 말고 다른 걸 먹네. 나가? 아, 이 새끼 뭐 씨발 대한민국에서 야동 금지인데 이 새끼 유포하려 그래. 아 진짜 이거 애새끼들 닉네임 꼬라지부터 그냥 시작해가지고 채팅창부터 그냥 지랄난데 그냥. 유튜브에 쓰레기통이요. 아니 복귀리 코지 이 새끼 또 왔네. 진짜 니네 내 방에서만 이래라. 내 방에서. 어? 니네 어디 가서 이러지 말고 내 방에서만 이래 진짜. 어? 뭘 꼬라 이게. 어우 이쁘다. Very pretty. Shit. Very very pretty. 쓰레기통에 쓰레기 버렸는데 왜? 왜 욕 먹어야 되냐? <laughs> 여기가 왜 쓰레기통이에요? 화나네. 좀비 죽여야지. 버렸? 각선미 십삼 타치. 와우. 아니 카스온라인 진짜 캐릭터는 잘 뽑는다니까요. 카스온라인 캐릭은 잘 뽑아. 어우 야 중거리 명중률 진짜 좋다. 아네 이게 가버렸? 내가 하늘 위에 서겠다. 오 좋았고요.
콩.
어? 미안. 아 점프가 안 됐어. 진짜 한 번만 봐줘. 아 점프가 안 됐어요 진짜로. 아 미안하다고. <laughs> 아 씨발. 봐줘 진짜 한 번만. 진짜. 아 한 번만 봐주세요 진짜로. 아이 부끄러워. <laughs> 칼로 쑤시니까 좋더냐? <laughs> 칼로 어딜 쑤시는 거노? <laughs> 비밀입니다. 젓가락을 가져와라. 뭘 젓가락을 가져와 이. 요도에 꼽지 말아주세요. 엥? 앙큼한 소전형 칼로 살짝 찌르니까 바로 신음소리 나와버리고. 아이 뭐, 아, 이 새끼 진짜 오늘 왜 이래? 오늘 단체로 이 새끼는 약 처먹었니? 뭐야 헤드샷.
가버렸? 안 되지 마라. 뒤지는 거야 이렇게. 어? 내 화살을 피할 수 있다고 자신하지 마. 이렇게 죽는 거야 그냥. 어? 하늘나라 가고 싶어. 오케이 나이스. 관조 대기 중. 어어 느낌이 별로 좋지 않은데? 와라. 고슴도치 만들어버리기. 와 와 와. 미안 갈지. 미안 갈지. 미안 갈지. 야, 몸에다가 뭐 이렇게 화살을 박아놨니? <laughs> 너 내가 쏜 거냐? 제정신이 이거 미쳐, 미쳤냐 이거? <laughs> 아니 나한테 무슨 뭐 나비칼 하나 들고 덤벼 이놈이. 나 그래도 좀비인데. 오랜만에 한번 그러면은 가볼까? 아씨, 뭐 좀비들이 왜 이렇게 많아 이게. 이 동네 치안이 왜 이럽니까? 좀비가 뭐 이렇게 많아? 대피 일단 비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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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년아. 어? 비방? 비방? 오, 사람 개 많아. 뭐야 미친. 흔들어. <laughs> 쉣. <laughs> 아유 그냥 내 지랄났네. 비밀 없소 이러고 있네. 뭔 비밀 없소예요. 우리밖에 안 남은 것 같은데? 으아 씨발. 가버렸? 너 바보들 저기서 뭐하냐? 가버렸? 너도 가버렸? 와 미친 씨발 몇 킬이야 이거. <laughs> 야 이거 몇 킬이야. <laughs> 미쳐버리겠네. 근데 몇 명 잡은 거야 나? 와 역시 사엠지인가? 몇? 스팀팩 마린은 전설이다. 그러니까 으아 바로 이거야. 공포의 스팀팩 마린. 좀비들이 계속 올라와. 근데 아 씨발야 저글링 너무 많아. <laughs> 아 저글링이 와 오 킬. <laughs> 아 근데 저글링이 너무 많음. 뭐라는 거냐 얘? 충군 관세 협의를 축하합니다. <laughs> 그래 그래 너희들도 빨리 잘 되길 바란다. 안되겠다. 고라니로 선회한다. 우리가 알던 비방은 죽었다. 저 십 년들 때문에.
어? 왜 내가 가는 곳마다 숙주가 나오는 거지? 야, 집 위에 세 마리 있어, 세 마리. 오, no! 가버려? <laughs> 방금 거의 사거리 버그 수준인데? 사거리 버그 났나? 왜 이렇게 길게 나온 거지 방금? 아씨, 몇 마리가 오는 거요 도대체. 가버려? 다음. 뒤에 안 오지 좀비들? 아, 명당으로 나도 들어가고 싶긴 한데. 뭐야! 내가 오자마자 명당이 뚫렸어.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이상한데? 내가 명당 딱 가려고 하자마자 바로 터졌는데? 재앙을 그냥 몰고 오는구나. 어쭈 너 잘 걸렸다 일로와. 가버렸? 이 돼지 자식이 앞길을 막아 감히. 야, 얘들아 뒤에 소녀 준비. 빼야 될 것 같은데? 아, 이럴 것 같더라. 아, 아파트 빨리 갔으면 살았는데 이거. 선생님 처음 놀러왔는데 이게 무슨 대화죠? 뭐야, 유입이야? 아이고 유입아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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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볼이야. 우리 한번 잘 지내보자. 어, 우리 한번 잘 지내보자꾸나. 유입은 돈 먼저 내라. 아이 뭘 돈 먼저 내라 해요. 또 또 또 또 또 공벌레방 원주민들 또 죄 없는 유입 또 공격하기 시작한다. 폭력적인 생피들. 멤버십은 하고 채팅치냐? 나가. 아, 너네들이 뭐라 해가지고 유입 나갔잖아. 어? 유입아, 일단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여기부터 흔들어봐. 나가. 아, 이 새끼는 유입을 막 따라 먹으려고 하네. 아니 왜 유입을 괴롭혀요. 진짜 유입이네? 유입 말고 우리한테 신경 써. 유입 꺼져. 니가 나가. 유입아 일단 놀게. 나가. 나도 유입인데 나가. 공벌레 방송은 센과 치히로에 나오는 오물신임. 깨끗해질 수가 없음. 뭔 소리야. 그 오물신도 막 그 배때기에 박혀있는 자전거 같은 거 빼니까 깨끗해지더만. 어? 갓! 그렇지. 뭐야 이거. 난 이쪽 수비한다 얘들아. 이쪽 수비가 또 재밌거든요, 애들 많을 때.
자, 좀비가 내려올 때 쏘는 겁니다. 좀비가 내려올 때 쏴야 이렇게 총알 타기를 못한다는 거. 네, 고맙습니다. 으아, 그냥 헤비 좀비는 그냥 막 갈게요 그냥. 으아, 바로 이거야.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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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라고 뭐해 병신아. 아우 뭐해, 비켜 스발. 아 비키라고 뭐하는 거야 도대체. 아 진짜 거기 그 씨발 입구에 왜 있냐. 공벌레 입구 막기 유즈맵 하는 거임. 아 그거였음? 어 이제 공벌레 입구 막기 못 들어오게 막아라. 어 그럼 누가 이라샤이 마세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입구 막기면은 누가 이제 그 메딕 치우면서 이라샤이 마세 이것도 해줘야지. 왜 안 해줘? 오케이, 좀비 없고. 아싸, 드디어 개꿀 빠는 순간 오는구나 내가. 야 엉덩이 좀 치워봐. 나도 샷건 좀 쏘자. 샷건은 총알 관통이 안 돼가지고 무조건 앞에서 쏴야 된단 말이야. 와, 촉수 조심해! 어? 그럴 것 같더라. 야, 애들 다 눈치 까고 뒤로 빠졌는데 거기서 춤추고 있으면 어떡하니? 어? 애들 딱 오는 거 보고 아 이거 큰일 났다 하고 뒤, 딱 뒤로 빠지는데 저 새끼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천진난만 태연하게 춤추고 있다 사망. 조심 좀 하지. 공벌레는 개꿀 빨 생각하지 말고 내 거 빨 생각해라. 아이 뭘 니 거를 빨아. 아우 더러운 소리 하고 자빠졌네. 개꿀 빨 생각 말고 지 거 빨 생각하래 씨발. 이 새끼. 자, 좀비 올라오는 거 밀어버려야 됩니다. 이렇게요. 야, 헤비 좀비 저 그냥 딜로 녹이자. 올라오면은 저 새끼 올라오면 그냥 그냥 어? 하늘나라 보내버리자. 야, 이제 우리밖에 안 남았다. 밖에 있는 애들 다 감염돼가지고. 어? 야, 걱정하지마. 이거 소녀 좀비 같은 애들은 올라오면 내가 샷건으로 밀어버릴 수 있거든? 헤비 좀비는 니들이 녹여줘야 돼. 근데 뭔 말할? 어, 소녀 좀비 같은 것들은 내가 그냥 다 밀어줄 수 있어. 죽이지는 못하지만 수비 능력 하나는 그냥 어, 브라질 월드컵 독일 국대급입니다. 잉? 밀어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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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버려.
그렇지.